전기통신의 감청 104. 통신비밀보호법상 감청의 의미. 통신비밀보호법 제2조 제7호는 감청이라 함은 전기통신에 대하여 당사자의 동의 없이 전자장치, 기계장치 등을 사용하여 통신의 음향, 문언, 부호, 영상을 청취, 공독하여 그 내용을 지득 또는 채록하거나 전기통신의 송수신을 방해하는 것을 말한다고 규정하고, 제3조 제1항은 누구든지 이 법과 형사소송법 또는 군사법원법의 규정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전기통신의 감청을 하지 못한다고 규정하며, 나아가 제4조는 제3조의 규정에 위반하여 불법 감청에 의하여 지득 또는 채록된 전기통신의 내용은 재판 또는 징계 절차에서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다. 이에 따르면 전기통신의 감청은 제3자가 전기통신의 당사자인 송신인과 수신인의 동의를 받지 아니하고 전기통신 내용을 녹음하는 행위를 하는 것만을 말한다고 풀이함이 상당하다고 할 것이므로, 전기통신에 해당하는 전화통화 당사자의 일방이 상대방 모르게 통화 내용을 녹음하는 것은 여기에 감청에 해당하지 아니하지만, 제3자의 경우는 설령 전화통화 당사자 일방의 동의를 받고 그 통화 내용을 녹음하였다 하더라도 그 상대방의 동의가 없었던 이상 이는 여기에 감청에 해당하여 법 제3조 제1항 위반이 되고, 이와 같이 법 제3조 제1항에 위반한 불법 감청에 의하여 녹음된 전화통화의 내용은 법 4조에 의하여 증거능력이 없다. 그리고 사생활 및 통신의 불가침을 국민의 기본권의 하나로 선언하고 있는 헌법규정과 통신비밀의 보호와 통신의 자유신장을 목적으로 제정된 통신비밀보호법의 취지에 비추어 볼 때 피고인이나 변호인이 이를 증거로 함에 동의하였다 하더라도 달리 볼 것은 아니다. 증거능력이 없다. 통신비밀보호법은 전기통신상 대화와 일반적인 대화를 구별하고 전기통신에 대한 불법 감청은 통신비밀침해죄로, 타인 간의 일반적인 대화에 대한 불법 녹음과 청취는 대화비밀침해죄로 처벌한다. 대화 당사자가 아닌 제3자의 전기통신 녹음 행위는 어느 일방의 동의를 받았다 하더라도 통비법상 불법 감청에 해당하고 그 녹음 내용은 위수증으로서 증거능력이 없다. 증거 동의하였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이다.
105. 통신비밀보호법상 보호되는 타인 간 대화의 의미. 통비법의 문언, 내용, 체계와 입법 취지 등에 비추어 보면 통비법에서 보호하는 타인 간의 대화는 원칙적으로 현장에 있는 당사자들이 육성으로 말을 주고받는 의사소통 행위를 가리킨다. 따라서 사람의 육성이 아닌 사물에서 발생하는 음향은 타인 간의 대화에 해당하지 않는다. 또한 사람의 목소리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에게 의사를 전달하는 말이 아닌 단순한 비명소리나 탄식 등 타인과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타인 간의 대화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 위와 같은 소리가 비록 통비법에서 말하는 타인 간의 대화에는 해당하지 않더라도 형사 절차에서 그러한 증거를 사용할 수 있는지는 개별적인 사안에서 효과적인 형사소추와 형사 절차상 진실발견이라는 공익과 개인의 인격적 이익 등의 보호이익을 비교 형량하여 결정하여야 한다. 대화에 속하지 않는 사람의 목소리를 녹음하거나 청취하는 행위가 개인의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 또는 인격권을 중대하게 침해하여 사회 통념상 허용되는 한도를 벗어난 것이라면 단지 형사소추에 필요한 증거라는 사정만을 들어 곧바로 형사소송에서 진실발견이라는 공익이 개인의 인격적 이익 등 보호이익보다 우월한 것으로 섣불리 단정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그러한 한도를 벗어난 것이 아니라면 위와 같은 목소리를 들었다는 진술을 형사 절차에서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 106. 이미 수신 완료된 전기통신 내용 지득과 감청. 통비법상 감청은 전자적 방식에 의하여 모든 종류의 음향, 문언, 부호 또는 영상을 송신하거나 수신하는 전기통신에 대하여 당사자의 동의 없이 전자장치, 기계장치 등을 사용하여 통신의 음향 등을 청취, 공독하여 그 내용을 지득 또는 채록하거나 전기통신의 송수신을 방해하는 것을 말한다. 그런데 해당 규정의 문언이 송신하거나 수신하는 전기통신 행위를 감청의 대상으로 규정하고 있을 뿐 송수신이 완료되어 보관 중인 전기통신 내용은 대상으로 규정하지 않은 점, 일반적으로 감청은 다른 사람의 대화나 통신 내용을 몰래 엿듣는 행위를 의미하는 점 등을 고려하여 보면 통비법상 감청이란 대상이 되는 전기통신의 송수신과 동시에 이루어지는 경우만을 의미하고 이미 수신이 완료된 전기통신의 내용을 지득하는 등의 행위는 포함되지 않는다. 즉, 감청의 실시간성이다.
대법원은 통비법상 감청은 전기통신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실시간으로 전기통신의 내용을 취득, 채록하는 경우와 통신의 송수신을 직접적으로 방해하는 경우를 의미하기 때문에 이미 수신이 완료된 전기통신에 남아있는 기록이나 내용을 열어보거나 취득하는 행위는 감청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보았다. 107. 우연한 비밀 청취 및 녹음과 감청. 통비법 제3조 제1항에서 누구든지 이 법과 형소법 또는 군사법원법의 규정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 또는 청취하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14조 1항에서 위와 같이 금지하는 청취행위를 전자장치 또는 기계적 수단을 이용한 경우로 제한하는 한편 제16조 제1항에서 위 제3조의 규정에 위반하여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 청취한 자와 취득한 대화의 내용을 공개하거나 누설한 자를 처벌하고 있다. 통비법의 입법 취지와 체계 등에 비추어 보면 통비법 제14조 제1항의 금지를 위반하는 행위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같은 법 제3조 제1항 위반 행위에 해당하여 같은 법 제16조 제1항 제1호의 처벌 대상이 된다. 대법원은 통비법 제14조 제1항의 금지 위반 행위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제3조 제1항 위반에 해당하여 제16조 제1항 제1호의 처벌 대상이 된다고 보았다. 108. 3자 간 대화에서 일방 당사자의 녹음과 감청. 통비법 제3조 제1항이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 또는 청취하지 못한다라고 정한 것은 대화에 원래부터 참여하지 않는 제3자가 그 대화를 하는 타인들 간의 발언을 녹음해서는 아니 된다는 취지이다. 3인 간의 대화에 있어서 그중 한 사람이 그 대화를 녹음하는 경우에는 다른 두 사람의 발언은 그 녹음자에 대한 관계에서 타인 간의 대화라고 할 수 없으므로 이와 같은 녹음 행위가 통비법 제3조 제1항에 위배된다고 볼 순 없다. 발언을 녹음한 행위는 녹음자 역시 대화 당사자이기 때문이다. 109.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 요청의 목적이 된 범죄와 관련된 범죄의 의미 및 범위.
통비법은 통신 제한 조치의 집행으로 인하여 취득된 전기통신의 내용은 통신 제한 조치의 목적이 된 범죄나 이와 관련되는 범죄를 수사, 소추하거나 그 범죄를 예방하기 위한 경우 등에 한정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통신사실 확인 자료의 사용 제한에 관하여 이 규정을 준용하도록 하고 있다. 따라서 통신사실 확인 자료 제공 요청에 의하여 취득한 통화 내역 등 통신사실 확인 자료를 범죄 수사, 소추를 위하여 사용하는 경우 대상 범죄는 통신사실 확인 자료 제공 요청의 목적이 된 범죄 및 이와 관련된 범죄에 한정되어야 한다. 여기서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 요청의 목적이 된 범죄와 관련된 범죄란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 요청 허가서에 기재한 혐의 사실과 객관적 관련성이 있고 자료 제공 요청 대상자와 피의자 사이에 인적 관련성이 있는 범죄를 의미한다. 그중 혐의 사실과의 객관적 관련성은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 요청 허가서에 기재된 혐의 사실 자체 또는 그와 기본적 사실관계가 동일한 범행과 직접 관련되어 있는 경우는 물론 범행 동기와 경위, 범행 수단 및 방법, 범행 시간과 장소 등을 증명하기 위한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 등으로 사용될 수 있는 경우에도 인정될 수 있다. 다만 통비법이 통신사실 확인 자료의 사용 범위를 제한하고 있는 것은 특정한 혐의 사실을 전제로 제공된 통신사실 확인 자료가 별건의 범죄 사실을 수사하거나 소추하는 데 이용되는 것을 방지함으로써 통신의 비밀과 자유에 대한 제한을 최소화하는 데 입법 취지가 있다. 따라서 그 관련성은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 요청 허가서에 기재된 혐의 사실의 내용과 수사의 대상 및 수사 경위 등을 종합하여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가 있는 경우에만 인정되고 혐의 사실과 단순히 동종 또는 유사 범행이라는 사유만으로 관련성이 인정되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피의자와 사이의 인적 관련성은 통신사실 확인자료 제공 요청 허가서에 기재된 대상자의 공동정범이나 교사범 등 공범이나 간접정범은 물론 필요적 공범 등에 대한 피고 사건에 대해서도 인정될 수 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